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재의 창의력 키우기 질문 방법에 대해 멘토링 하겠습니다. 언어로 생각하고 느끼는 사고력과 감수성이 창의력을 키우는 질문 방법입니다. 언어를 알아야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세 이전의 기억을 잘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언어를 모르면 생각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감정도 느끼지 못합니다. 감각을 느끼는 순간 선뜻 말로는 표현하지 못하고 놀라서 비명을 지르거나 얼굴 표정과 몸 동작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언어 습득이 기억뿐만 아니라 생각과 느낌의 표현에 필요하고 중요한 이유입니다. 창의력은 구체적인 현실에서 출발합니다. 일상의 관심과 관찰로 상상력이 느껴지면 창의력이 생깁니다. 일상의 불편함과 아픔을 새롭게 적용합니다. 그래서 창의성의 바탕은 상상을 비롯하여 환상, 공상, 연상 등이 됩니다. 상상이 현실로 바뀌면 창조가 됩니다. 그러므로 문명 발전은 기술의 한계보다 상상력의 한계에 좌우됩니다. 영재는 사람들이 대충 보아넘기는 일들에 호기심을 가집니다. 이렇게 관심을 가질 때 상상력이 발동됩니다. 좌뇌의 논리적 사고력에서 우뇌의 상상적 감수성으로 창의력을 발휘합니다. 창의력을 키워주는 질문의 종류와 내용. 1. 이름을 지으며 키워주는 질문. 2. 물건을 통해 키워주는 질문. 3. 재활용을 통해 키워주는 질문. 4. 실생활을 통해 키워주는 질문. 5. 별명을 지으며 키워주는 질문. 6. 맛난 상상을 하면서 키워주는 질문. 7. 연상을 통해 키워주는 질문. 8. 분석을 통해 키워주는 질문. 9. 잔소리를 줄이면서 키워주는 질문. 10. 놀이를 통해 키워주는 질문. 11. 창의력을 키워주는 말놀이. 이름 짓기로 키워주기. 이름은 독창적이고 무언가 의미를 담고 있어야 합니다.
1. 강아지의 이름이 뭐라고 지을까? 멍멍이. 옆집도 멍멍, 뒷집도 멍멍하고 짖잖아. 이 강아지만을 위한 이름을 지어보자. 2. 인형들에게 이름을 지어줍시다. 이름표도 달아줍시다. 3. 이 세상에는 이름 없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우와, 블록을 멋지게 쌓았구나. 이름을 지어주자. 오늘 요리에 어떤 이름을 붙여주면 좋을까? 놀이터마다 이름을 지어주면 알기 쉽잖아. 물건을 통해 키워주기. 옷을 스스로 벗고 입고 정리정돈하도록 합니다. 넌 어떤 옷을 입고 싶니? 이 세상에 없는 새로운 옷을 만들어 입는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 어떤 대답이든 모두 수용하고 왜 그런 옷을 만들고 싶은지 설명하게 합니다. 그림으로 그려보고 말로 보충하면 됩니다. 아이가 원하는 옷을 직접 디자인하게 부추깁니다. 옷이나 물건을 살 때 아이의 의사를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엄마가 미리 몇 가지를 골라서 선택하게 합니다. 재활용을 통해 키워주기. 쓰레기의 재활용을 통해 창의력을 키워줍니다. 빈 요구르트 병은 무엇에 쓰면 좋을까? 모빌을 만들어요. 그릇을 만들어요. 이 깡통으로 로봇을 만들어요. 쓰레기 분리수거를 해주는 로봇이요. 별 쓸모없는 것이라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칭찬해 줍니다. 아이가 만든 물건을 한 번쯤 사용하게 해줍니다. 실제 공작이 어렵더라도 의견을 진지하게 듣고 아이와 함께 만들어 봅니다. 실생활을 통해 키워주기. 평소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아이에게 의견을 구해봅니다. 의외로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달걀이 구르지 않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소파 밑에 돈이 들어갔는데 어떡하지? 등이 가려운데 손이 닿지 않아 어떡하지? 선반 위의 상자를 내려야 하는데 너무 높아 손이 닿지 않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아이의 아이디어대로 실행하여 검증해보는 기회를 줍니다. 문제점이 있으면 다시 물어봅니다. 아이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스스로 해결하게 합니다.
별명 짓기로 키워주기. 대상의 특징을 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돼지라고 부르면 싫어할 거야. 좀 더 기분 좋은 별명이 없을까? 옆집 아저씨의 별명을 지어보자. 이모가 두 분이라 헷갈리지? 구별하기 좋게 별명을 지어보자. 준호에게 어떤 별명을 지어주면 말썽을 부리지 않을까? 아빠에게 어떤 별명을 지어드리면 목욕을 자주 할까? 당사자가 공감하고 수행할 수 있게 재치 있고 듣기 좋은 별명으로 서로의 친밀감을 높이도록 가르칩니다. 맛난 상상으로 키워주기. 맛난 음식을 만드는 상상을 하게 하고 그 이유를 물어봅니다. 1. 아주 특별한 김밥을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 네모난 김밥을 싸요. 왜 네모난 김밥을 싸고 싶은데? 2. 생일 케이크를 특별하게 만들 방법이 없을까? 노래하는 케이크를 만들면 좋겠어요. 왜 그런 케이크를 만들고 싶은데? 당장 불가능한 것은 미래에 아이가 만들어 보도록 격려합니다. 스스로 성취감을 느끼도록 합니다. 연상을 통해 키워주기. 단순한 모형에서 다양한 것을 연상해내는 놀이입니다. 세모는 어떤 동물과 닮았니? 여우, 상어의 지느러미, 사자의 이빨, 새의 부리 등이 있습니다. 동그라미는 어떤 동물과 닮았니? 돼지, 곰, 하마, 코알라, 토끼의 눈, 코끼리의 엉덩이, 복어, 문어의 다리, 무당벌레 등이 있습니다. 반원은 어떤 동물과 닮았니? 반달곰, 거북이, 곰이나 코알라의 귀, 낙타의 봉 등이 있습니다. 답을 말하면 직접 그림을 그리게 합니다. 여러 개의 도형을 이용해 여러 가지 동물을 그려봅니다. 분석을 통해 키워주기. 물건 속에 숨어있는 도형을 찾는 놀이입니다. 창의력을 위해 한눈에 보이지 않은 것까지 찾아보도록 합니다. 여기에 동그라미가 들어있는 물건들은 무엇이지? 이곳에 세모가 들어있는 물건들을 찾아볼까? 점이 찍혀있는 물건을 찾아보자.
스티커와 같은 도형을 찾아 스티커를 붙입니다. 스티커를 붙이기 어려운 것은 그림으로 그립니다. 그림으로 그린 것을 아이가 설명하도록 합니다. 아이 중심 사고로 수용하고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잔소리를 줄이면서 키워주기. 아이에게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에 대해 질문해 봅니다. 이를 닦지 않아도 이가 썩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 아프지 않게 주사를 맞는 방법은 없을까? 주사도 안 맞고 약도 안 먹고 낫는 방법은 없을까? 목욕하지 않아도 몸이 깨끗해지는 방법은 뭘까? 차를 타지 않아도 멀리 가는 방법은 없을까? 우선 아이의 기발한 아이디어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봅니다. 뜻대로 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이 생각날 때까지 합니다. 사고력과 탐구력이 생겨나서 창의력이 깨어납니다. 아이가 싫증이 나지 않게 격려하며 유인책을 씁니다. 아이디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다고 하며 아이에게 물어보거나 아이에게 대신 해달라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놀이를 통해 키워주기. 아이들의 놀이는 기본적으로 창의적입니다. 블록이나 그림, 찰흙 등으로 표현해 보아도 좋고 말로 설명해도 좋습니다. 적 보면 누구 집인지 금세 알 수 있도록 아주 특별한 집을 지어보자. 엄마는 하늘에 떠있는 집을 짓고 싶어. 비행기처럼 높은 곳에 살면서 내려다보면 아주 좋잖아. 먼저 고정관념을 깨뜨려주면 아이들의 생각은 곧 자유롭게 뻗어나갑니다. 아이들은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순발력이 뛰어납니다. 간섭하거나 지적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이유와 근거를 물어봅니다. 공처럼 둥근 집, 바퀴 달린 집, 사자 모양의 집 등 아이들의 아이디어를 수용해 줍니다. 언제나 아이 중심으로 놀아주고 어른은 보조 역할을 합니다.
창의력을 키워주는 말놀이, 말과 행동을 함께하는 놀이입니다. 먼저 엄마가 주제를 정해주면 아이가 몸으로 표현하고 설명합니다. 방 안에 있는 물건 중 하나를 골라서 몸으로 표현해보자. 엄마의 시범이 필요합니다. 엄마는 시계야. 오른팔이 큰 바늘, 왼팔이 작은 바늘이니까 지금은 3시 정각이야. 어제 놀이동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떠올려 몸으로 표현하는 거야. 생일 파티, 유치원, 학교 등의 놀이를 응용합니다. 적절한 보상을 통해 아이의 만족감과 성취감을 부추겨 줍니다. 어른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말고 아이의 눈높이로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대화와 놀이가 영재의 창의력을 키웁니다. 창의력이 영재의 창조성입니다. 이제부터 창의력의 바탕이 되는 언어교육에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영상과 그림 이미지에 익숙하게 길들여진 아이들의 사고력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까지 서툰 원인도 바로 언어 습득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상적 대화나 말은 유창하게 자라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진술은 어눌합니다. 국어 과목이 도구 교과인 까닭입니다. 국어가 제대로 되어야 다른 과목도 잘하게 됩니다. 특히 시험 문제의 지시문이나 제시문을 제대로 이해해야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풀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학습에서도 논제를 어떻게 정하고 의견이나 주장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갈지를 결정하는 것도 바로 언어적 사고력입니다. 내 아이의 창의력을 키우기 위해 언어학습에 집중해야 합니다. 영재교육 멘토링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좋은 의견과 질문을 바랍니다. 교육 현장에서 직접 가르친 노하우로 멘토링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재의 정서 능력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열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